이 차 전도 여행의 마무리와 삼 차 준비. 윤두인님 첫 번째 읽어주시겠습니다.
안드레는 시몬 베드로와 의논하고 예수님의 승인을 얻어 벳새다에서 다윗에게 메신저들을 여러 전도 그룹에게 보내서 여행을 마치고 벳새다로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언제든지 돌아오도록 지시하셨습니다.
네. 지금 에이디 이십팔 년이니까 일 년 사 개월 예수님이 별세하시기 딱 그렇게 남은 상태죠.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에이디 삼십 년 사월 달에 별세하시니까. 네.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이제 시기 가운데 지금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던 중에 이제 안드레가 예수님의 허락을 받고 이제 자기 동생인 베드로하고 얘기한 다음에 벳새다에서 이제 다윗, 그 세베대의 아들 세 명 있죠. 야고보, 요한, 그다음에 다윗이 있는데 다윗한테 그 다윗이 지금 에스엔에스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메신저 오십 명을 고용해서 소식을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다윗한테 메신저들을 보내서 이제 전도 여행 그만하고 빨리 돌아와라. 그 대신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까지, 목요일에는 언제든지 돌아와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나라 권사님.
비 오는 그날 저녁 시간에 사도 일행과 가르치던 전도자들 모두 세베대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네. 백유미 사모님.
그는 벳새다의 집에서 예수님 준비하고 있으면서 함께 안식일까지 머물고 일행은 모두 이십사 일사이다가 그 아들에게 돌아가서 토요일 목요일까지 함께하였습니다.
네, 지금 목요일 저녁 시간에 도착을 해서 안식일까지 머무니까 금요일하고 토요일 거의 이박 삼일. 이제 뭐 목요일은 저녁에 모였으니까 오랜 시간을 못 보냈겠지만 저녁 식사 같이 하고 그동안 전도여행에 있었던 일들을 많이 이야기하면서 체험들을 나누겠죠. 그 다음에 금요일, 토요일까지 그렇게 보냈고, 토요일 지나서는 이제 이 주간 그동안 이제 전도여행 하느라고 전도여행에서 애를 많이 썼으니까 휴가를 받아서 가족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또 고기도 잡고 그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남금나 사모님.
그들이 벳새다에 함께 지낸 무사한 일은 정말로 즐겁고 감격스러웠습니다.
네, 이제 이박 삼일 동안 목금토 이렇게 이박 삼일 지낸 일은 즐겁고 좋았다. 네, 감격스럽죠. 사도들만 전도하다가 이제는 전도 그 자들을 배출을 해가지고 졸업시키기 위해서 이제 백십칠 명이 함께 사역을 하고 돌아와서 이제 간증을 들으니까 본인들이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숫자가 다양한 경험들을 이제 복음 전하면서 누렸을 것인데 그것들을 나누게 되면서 기쁨을 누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남수현 군.
옛 교사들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열두 사도들이고 젊은 전도사들은요? 예, 백십칠 명이나 되는 전도자들이죠. 이제 그러니까 옛 교사들이 젊은 전도사들이 새로운 체험들을 들으면서 큰 용기와 도전과 또한 영감을 얻게 됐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승희 집사님,
단순히 이때 전도여행에 참여했던 전도자 백십칠 명 중 약 칠십오 명만 실제 체험의 시험을 견디었고 이 시간을 수강 끝에 업무 보상을 받으려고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둘째 전도여행에 참여했던 <clears throat> 백십칠 명 중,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도들 같은 경우는 여섯 명이 여섯 명 불러와서 열두 명 되기 전에 여섯 명 있을 때 사 개월 정도 훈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섯 명 채워서 열두 명이 된 다음에도 한참 훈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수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벳새다에서 지금 천막을 운영, 운영하면서 그 두 번째 전도학교를 사실은 이제 운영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거기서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졸업한 사람들이 이제 백이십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백십칠 명만 이제 전도여행을 보낸 거죠. 전도여행 가서 실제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고 이제 이 과정을 실제 체험을 겪으면서 졸업, 실제로 졸업한 사람들은 칠십오 명만 그렇게 이 시험을 견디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부터 천국까지 가는 과정 속에 무수한 그러한 이제 상승 과정 속에 우주가, 우주의 표가 기억나십니까? 지난번에 우리 교독문에도 나왔었지만 우주의 표현은 진보다, 예, 이렇게 돼 있죠. 근데 그 진보하는 일의 대부분의 것들은 뭘로 구성되어 있냐면은 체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삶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체험적인 삶은 전부 다 내용은 교육입니다. 교육. 그 교육인데 이렇게 뭐 공부하는 교육이 아니라 삶으로 체험하는 그러한 이제 교육인데, 우주 전체에서 진보하는 그 과정 전체는 이렇게 삶이 교육으로 되어 있는데, 그 교육은 항상 교육 내용을 얘기를 해주고 그것들을 누군가에게 전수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교육을 받았다는 확실한, 확실한 그 증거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나눠줘야 돼요. 그 내가 받은 거를. 그게 많이 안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받자마자 바로 나눠주면 돼요. 오늘 받았으면 받은 걸 그냥, 그냥 그대로 전하잖아요. 그럼 내게 돼버려요. 그런, 그러니까 이 초우주에서 중앙우주에서 또 천국까지 가는 동안에 계속 교육인데 그 교육받은 거를 받자마자 누구한테라도 나눠주세요.
한 명 짝이 있으면 더 좋아요. 어쨌든 무조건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서 함께 나눠줬을 때 내게 돼요. 그것이. 그냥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내게 절대로 안 되고, 내가 아는 게 티끌밖에 안 돼도 그걸 나눠주면 내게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백만 금이라도 나눠주지 않으면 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부족하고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나눠주면 이렇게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나눠줘야 되고, 그리고 항상 그런 과정 속에는 그렇게 교육해서 교육 받, 받잖아요. 나눠주면 이제 내게 되는데, 내게 된 그 내용이 진짜 내 건가, 이걸 뭘 통해서 이제 겪냐면은 이제 이렇게 나눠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통과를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유급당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초우주에서 중앙우주로 하버나로 올라갈 때 그 올라갔는데 거기서 시험을 통과 안 하잖아요. 그럼 다시 중앙우주에서 이 초우주로 튕겨져 나와요. 그 튕겨져 나와서 다시 들어가는데 그 과정을 다시 겪어야 되는데 천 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으로 천 년이면은 거기서 하루가 우리 지구에서 몇 년이라고 그랬어요? 천 년이에요. 근데 거기서 천 년이면은 기가 막힌 시간들이 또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다 그래. 이게 교육이 있고 교육을 받은 다음에 그거를 나눠주고 그 다음에 실습을 해서 통과를 해야 돼요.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천천히 그, 그렇지만 확실하게 이렇게 행동으로 옮겨서, 여기는 무슨 그 뭐 이렇게 뭐 책 읽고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 읽는 거는 안 읽어도 괜찮은데 아는 게 하나라도 들었으면 그걸 갖다 삶으로 옮기는 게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실제 체험을 견뎠고 그 중에서 이제 백십칠 명 중에서 칠십오 명이 이제 배출이 됐다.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한참 흘러서 이제 칠십 명이 전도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 대인 안수를 하잖아요. 우리 세례 받을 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안수하는 그, 그 과정은 이런, 이런 과정들을 다 거쳐서 이렇게 하지, 그냥 이렇게 후딱후딱 무슨 시험 봐서 통과했다, 그렇게 그걸 시험을 통과한 걸로 보질 않아요. 실제로 내게 돼야 되고 그것을 내 말로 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과정들, 실제 체험의 이 과정들을 거쳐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유성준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안드레, 베드로, 야고보 및 요한과 함께 세베대의 집에 남아서 하나님 나라의 복지와 확장에 관해 논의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이제 지금 백칠십오 명은 그 이제 휴가까지 갔다 와서 그 다음에 무슨 하나님 나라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이렇게 이제 그 예수님이 열두 사도들이 맡고 있는 임무들이 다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자신들은 어떤 업무에 배정될까 이걸 기다리는 과정 가운데 그렇게 이제 두 주간 동안 이제 그렇게 이제 갔다 와서 보내고 있었고, 예수님과 안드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함께 휴가도 안 가고 그리고 두 주간 내내 뭐 했냐면 하나님 나라의 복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전할 것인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누리도록 할 것인가, 이 복지라는 것이 정말 영적으로 신앙을 갖고 믿음으로 누릴 때 참된 기쁨이 생기는 건데, 그러한 복지와 확장에 관해 논의하느라고 많은 시간들을 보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주일날 식사하고 나서 뭐 요즘에야 뭐, 뭐 이제 엊그제 금요일날 다시 오픈했으니까 뭐 상관이 없지만, 식사하고 나서 하는 얘기들이, 차 마시면서 하는 얘기들이 도대체 무슨 얘기들 하는 거예요? 맨날 하는 얘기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지와 확장에 대한 얘기하는 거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뭐 물론 보통 이제 지수자매하고 우리 윤디님하고 얘기를 좀 주로 많이 하는데, 앉아서 하는 얘기는 맨날 이 얘기밖에 안 해. 하나님 나라의 복지와 확장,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복음을 이 인류에게 온전하게 전달할 것인가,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지금 사도들하고 계속 이 얘기만 하는 거예요. 다른 얘기 안 해요. 하나님 나라의 그 신앙을 갖고 어떻게 하면 상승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 길을 온전하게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줄 것인가, 이 얘기들을 계속 나누는 거지. 깊이 있게 집중적으로 온전히 해나가는 그, 그만큼 이제 확장되는 것이죠. 옛날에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안 나와서 제가 굉장히 좀 사실은 아쉬운 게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함께 얘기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나누고 계속 예수님 얘기를 이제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귀한, 예수님도 지금 그 얘기만 집중적으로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세 번째 이수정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에이디 이십구 년 일월 십육일 일요일 저녁에 아브너가 요한의 사도들과 함께 벳세다에 도착했고 다음날 안드레와 예수의 사도들과 함께 연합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에이디 이십구 년 일월 십육일 일요일 저녁, 예수님이 그 다음에 에이디 삼십 년에 별세하시는 거죠. 지금 거의 일 년 삼 개월 정도 남은 시점입니다. 그러한 일월 저녁에 아브너, 아브너는 원래 요한이 사도들이었죠. 사도였죠. 사도의 그 리더였죠. 예수님이 사도 열두 명 중에 리더가 안드레였던 것처럼 요한의 사도 열두 명 중에 리더가 아브너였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그 정기적으로 모이는 모임이에요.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모입니다. 그래서 몇 번 모이는데 이렇게 벳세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그 안드레와 예수님의 사도들과 함께 연합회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길게는 안 해요. 하루 이틀, 뭐 하루 뭐 그 정도밖에 하루 종일 이제 하긴 하는데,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와서 월요일 날 하루 종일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은 이제 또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나니까 딱 하루만 그렇게 보내는데, 그때 연합회의를 하게 돼서 모임에 왔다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윤두인님.
아브노와 그 동료들은 헤브론에 본부를 두고 유대인을 위해 정기적으로 제자를 올라오곤 했습니다.
네. 아브노와 그의 동료들은 헤브론에, 주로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니까 그 밑에 예루살렘 밑에 남부 유대 지방에 헤브론이라고 하는 고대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본부가 있죠. 왜냐면은 그 세례 요한이 원래 에세네파에서 훈련받았잖아요. 젊었을 때. 근데 에세네파 그 학교가 그 남부의 헤브론 밑에 있어요. 그래서 헤브론 각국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예루살렘도 예루살렘도 가깝고, 예, 그래서 헤브론에다가 본부를 두면서 운영을 했고, 이제 이 연합회를 하기 위해서 이분들이 이제 쭉 이제 북쪽으로 올라와서 베세다, 그 벳세다까지 올라와서 연합회를 하러 올라오곤 했다 하는 것이 이제 삶입니다. 요거는 이제 백오십 편. 지금 어, 예, 요 부분이 이제 벳세다죠. 그리고 여기서 출발을 여기가 막달라, 그다음에 여기가 티베리아스, 그다음에 여기가 쉬넴, 그다음에 나자렛, 그다음에 다시 벳세다로 갔다가 게라사, 그다음에 다시 이제 돌아가는 이게 이제 백오십 편 기호고요. 또 이제 전체적인 내용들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윤아라 권사님,
이 연합회의에서 충분히 다룬 여러 문제 가운데 환자에게 치유 기도와 관련하여 일정한 형태의 기름으로 그리고 기름을 바름하는 관행이 있었습니다.
네, 이 이제 지금 월요일 날 이 연합회를 하는 가운데 여러 문제들을 다뤘지만 그 중에 특별히 환자들한테 치유기도 할 때 이 아브노하고 그 요한이 사도들 열두 명들은 치유기도 할 때 항상 시달리는 자들한테 기도해 줄 때 그냥 기도하지 않고 기름을 이렇게 붓고 그걸 발라가지고 찍어 발라서 이렇게 환부에다가 이렇게 대면서 그러면서 이제 안수기도를 했다고요. 그게 이제 습관이었어요. 그래서 일정한 형태의 기름으로 도유, 기름을 바르는 그러한 관행이 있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남아서 지금 카톨릭에도 지금 남아있죠. 카톨릭의 그 칠성사, 칠성례라고 있는데 그 칠성례 중에 하나가 종부성사라고 있습니다. 종부성사는 이제 사람이 마지막으로 돌아가실 때 신부가 이제 신부님들이 가서 기름을 바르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임종 이제 예배를 드릴 때 그 종부라는 게 마지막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임종 예배할 때 기름을 바르면서 이제 하는 그 종부성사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 거기서 남아 있는 것이고, 이 아브노와 그 제자들은 그렇게 기름을 바르면서 이렇게 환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이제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들을 예수님이 사도들도 좀 그렇게 해줬으면, 하는 거예요. 이건 자기들이 습관인데 이걸 이제 그렇게 하고 같은 그렇게 논의해서 같이 제도화시키고 싶어 하는 것이 아브너의 계획이었습니다. 네, 백금희 사모님, 두 번째.
예수님은 그들의 논의를 참여하거나 그들의 권리를 하여 자기 지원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여서 뭐 할 때마다 회의에 참석하십니까? 안 하시죠? 참석 절대로 안 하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사도 열두 명하고 그 요한의 사도 열두 명이 논의, 논의해가지고 내린 결론에 대해서 견해를 표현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절대로 안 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네, 우주 아버지의 모습을 지금 봐야 됩니다. 우주 아버지가 지금 나타나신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주 아버지의 생각, 우주 아버지의 견해, 우주 아버지가 어떻게 행하실까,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계속 집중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여기에 가타부타 하지 않으십니다. 우주 아버지가 사도 요한, 요한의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논의한 그 결과들을 가지고 거기에 뭐라고 토를 다실까요? 안 하시죠, 당연히. 하실 분이 아니죠. 예수님도 여전히 하, 하지 않습니다. 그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인간들이 알아서 하는 것이고 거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그런 일들이 아니지. 예수님은 거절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남금나 사모님 세 번째,
요한의 사도들은 환자와 시달리는 자들에게 사역하면서 언제나 기름을 바르곤 했으며 그들은 이것을 두 그룹에게 동일한 관행으로 세우려고 했지만 예수님의 사도들은 그런 규칙에 묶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네, 기름 바르는 도유 사역을 두 그룹이 어디 어디예요? 예수님의 사도 열두 명과 요한의 사도 열두 명 두 그룹에게 동일한 어떤 그러한 관례로 규칙으로 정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의 사도들은 그런 규칙에 묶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안 하던 거를 필요도 없는, 없는 거니까 또 예수님이 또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절하는 거죠. 우리 남세현 군 네 번째, 네, 일월 이제 일월 십칠일 월요일은 이제 그 회의하느라고 연합회하느라고 하루 종일 했고, 그 다음 날 일월 십팔일 화요일에 이제 벳새다의 세베대 집에서 그동안 갈릴리의 세 번째 전도여행에 파송하기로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는데 시험을 마친 모든 일에 교육이 있은다면 시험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확실히 교육 나오면서 교육 확실히 교육 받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실제로 이제 트라이얼 해봐서 체험을 통해서 시험을 맞춰야 되는데 그것을 마친 사람들이 칠십오 명에서 백십칠 명에서 칠십오 명 이렇게 이제 통과하는 사람들이고 거기에 스물네 명이 합류를 했다. 이제 그러면은 거의 구십구 명이니까 백 명에 가까운 숫자죠. 이 세 번째 사명은 칠 주간 동안 계속됐다. 그러니까 뭐 지금 이 차 전도여행 마치고 딱 두 주 쉬고 바로 또 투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사실은 뭐 일 년 사 개월 정도 남, 별로 남지 않은 이제 그런 과정 가운데서 집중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승희 집사님.
전도자들은 다섯 그룹으로 보내지고 이런 예수님과 열두 사도는 대부분 시간을 같이 보내었는데 사도들이 대신하여 필요할 때마다 성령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예, 전도자들을 다섯 그룹으로 보냈으니까 한 그룹에 한 이십 명 정도씩, 구십구 명이니까. 그동안에 예수님과 열두 사도들은 대부분 시간들 같이 보내면서 여행을 하셨다. 그렇지만 이제 세례는 이 전도자들이 줄 수가 없잖아요. 오 대인 그 이제 안수 받아서 임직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과 예수님이 이제 열두 사도들이 두 명, 두 명씩 이제 짝을 지어서 필요할 때마다 이제 그 세례는 이제 예수님이 사도들이 주었다라는 것이죠. 짝이 좀 필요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짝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고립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항상 같이 복음을 나누고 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짝이 있으면 좋겠고, 예, 사도들 같으면은 예수님이 원래 처음 뽑을 때 여섯 명 뽑고 그 다음에 여섯 명이 나머지 한 명씩 데려와서 열두 명이 채워졌잖아요. 그 데려왔던 사람이 자기 짝이 돼가지고 짝하고 항상 같이 다니도록 그렇게 하면서 세례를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유성국님 읽어주시겠습니다.
거의 삼 주간 아브너와 그의 동료들도 전도 그룹들과 함께 일하며 그들에게 조언하며 신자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거의 삼 주간 아브너와 그의 동료들 이제 왔으니까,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회의 끝나자마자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났으니까 삼 주간 정도 같이 이제 그 전도그룹과 함께 일하면서 이분들은 경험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한테 조언도 해주고 이분들도 이제 세례 주는 사람들이었죠. 원래 세례가 여기서부터 왔잖아요. 요한으로부터 온 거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이수정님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들, <clears throat> 그들은 막달라, 티베리아스, 나사렛 및 갈릴리 중부와 남부의 주요한 모든 도시와 마을, 즉 이전에 방문했던 모든 곳과 여러 다른 곳을 방문했습니다.
막달라, 티베리아스, 나자렛, 갈릴리 중부와 남부의 주요한 모든 도시들, 마을, 이전에 방문했던 모든 곳을 다 찾아봤고 그, 그 외에도 여러 다른 곳들을 방문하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윈두인님.
직접 복음을 제외하고 이것은 갈릴리에 보낸 그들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네, 갈릴리가 남부, 중부, 북부 이렇게 했는데 중부와 남부는 지금 마지막이었다는 것입니다. 북쪽은 나중에 아직 한 번 더 가야 되니까 북쪽 부분을 제외하고 갈릴리에 보낸 그들이 마지막 메시지였다. 그러니까 갈릴리에 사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이번으로 끝났다. 더 이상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하게 되는 거죠. 모든 것이 기회가, 기회가 있는 거지. 기회가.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놓치면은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복음을 나누는 것도 사실은 뭐 모든 것들이 이 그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회들을 기회가 계속 되면 좋겠죠. 계속되면 더 좋고 온전한 길로 가면 좋겠는데 그 기회들이 남아있을 때, 기회들이 있을 때 이것을 붙잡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